자, 안녕하세요. 겜토스입니다. 오늘은 케인의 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케인이 어떤 삶을 살았고 신이 되었는지는 아쉽게도 워해머 위키에서도 다른 포털 사이트에서도 나와있지 않아 잘 모르겠지만 케인은 작중 카오스 신들보다 더한 마신으로 취급됩니다. 케인은 작중에 대체적인 스토리는 안 나오지만 천상의 전쟁 끝에 슬라네쉬에게 패배해 지상으로 추락하여 봉인되었는데 그것이 검으로 형상화하여 나온 것이 케인의 검입니다. 케인 그 자체가 케인의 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이며 엘프 사회에서는 케인의 검이란 저주와 힘을 동시에 주는 최강의 병기이자 최악의 병기로 나와 있습니다. 초대 피닉스 킹인 아에나리온의 경우 그 힘을 이용해 카오스를 막아내었으며 수많은 데몬들이 아에나리온에게 달려들어도 아에나리온이 단 한 번의 베기로 모든 데몬을 소멸시켰을 만큼 강력한 힘을 줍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자신의 혈통에 카오스의 힘이 흐르게 되는 저주를 받게 되었으며 그 때문에 아에나리온의 혈통들은 대대로 의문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뒤로도 케인의 검은 계속해서 봉인되었다지만 다크엘프와의 내전이나 카오스의 침공에 맞서 역대 피닉스 킹들이 케인의 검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이때 케인의 검을 뽑아 사용하면 반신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케인의 힘을 받는 것이 아닌 그 자신이 케인의 강림을 위한 제물이 되며 사용자가 결국 케인이 되는 저주받은 검이죠. 보통 사용자들은 케인의 정신과 싸우다 미쳐버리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케인의 검을 들게 되면 마지막에 아군이 사용자를 죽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이엘프는 케인의 검을 계속해서 봉인해두고 보호하려 하지만 다크엘프는 케인의 검을 되찾기 위해 안간 힘을 쓰며 엘프의 내전이 끊이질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크엘프가 케인의 신전을 점거해도 케인을 두려워해 케인의 검을 뽑지 않습니다. 케인에게 바치는 제물과 카오스 신들에게 바치는 제물이 비슷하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 조금 많이 다릅니다. 카오스 신들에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두개골은 코른에게, 심장은 슬라네쉬에게, 내장은 너글에게, 최후의 숨결은 젠취에게 바친다. 하지만 케인은 피를 원하며 그냥 피가 아닌 전투에서 사로잡은 모든 포로들을 해부하고 갈기갈기 찢어서 그 즙을 내어 만든 피를 바쳐야 축복을 내립니다. 이 때문에 케인의 추종자들이 브레토니아 남부왕국 배드랜드를 걸쳐 아라비를 경유하여 툰킹 지역을 공격할 때 케인에게 피를 바친다고 바쳤는데 툰킹과의 전투에선 그게 불가능해지자 지들끼리 반으로 나눠 서로 죽이며 공물을 만족시켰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들끼리 멸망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엔드타임에선 티리온이 케인의 검을 뽑았으며 케인이 티리온의 육체에 강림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 때문에 엘프들을 전멸 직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결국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군주들이 카오스에 맞서 싸웠지만 케인에 의해 전력이 바닥난 엘프와 무능한 테클리스 때문에 카오스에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사실상 카오스에 의해 올드월드가 멸망한 것이 아닌 케인과 릴리아스 덕에 올드월드가 멸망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오스의 잡신들은 그냥 숟가락만 얹은 거죠. 자, 이렇게 케인의 스토리 라기보다는 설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싶으면 누르세요. 어차피 그럴 거잖아요.